네, 안녕하세요. 생활건축의 강홍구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축 노준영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룸에셋 부동산티비 신재민입니다.
집이란, 집이란 대출입니다.
건축사에게 집이란 <laughs> 대출입니다.
<laughs> 제 집이 지금 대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모두 다 그렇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요. 저는 사실은 건축가에게 집이란 이러면 이런 이야기들 나올 줄 알았어요. 예술작품이다. 하나의 삶과 뭐 이런 밀착한 이런 공간을 창조해내는 예술가다. 이런 얘기들 <laughs> 나올 줄 알았는데,
궁극적으로 지금 건축사가 생각하는 집이라는 거는 좋은 공간을 사는 것 자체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 좋은 곳에서 사는 것 자체.
네, 네, 네.
전혀 제 생각하고는 좀 다르지만, 네.
<laughs>
사실 저는 시행사 입장에서 시행사에게 집이란 이 생각을 해보면 이런 생각이 좀 떠오르거든요.
네.
공장이에요. 공장인데 원재료들을 모아가지고 생산품을 만들어서 내고 있는, 이게 시행사가 생각하는 집이 아닐까.
음.
사실 저도 이쁜 말 할 수 있습니다. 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뭐 적합한 구조를 빼서 집 주인들 뭐 거주민들이 행복하게 사는 그런 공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솔직한 말로는 생산품 아니면 완제품 이런 생각이 든다.
우리나라에서 그 생산품, 완제품이라는 건 사실 아파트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상적인 주거에 대해서는 아파트와는 반대의 개념이라고 이제 보통은 생각을 하실 텐데, 저희가 뭐 얘기들 많이 나누지만 아파트라는 게 거의 뭐 완벽한?
그렇죠. 네. 어, <laughs> 완벽한.
<laughs> 사실 살아봐도 그렇고 완벽한 조건들을 많이 갖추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한 단계를 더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가치를 아직은 많이들 경험을 못 해봐서 아파트라는 대중화된 공간에 대해서 완결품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음.
근데 그 이상이라는 게 더 있을 수 있고 체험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아파트가 기본적으로는 환금성이 좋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자꾸 저는 이제 건축까지만 자꾸 이런 얘기,
그쵸?
네.
<laughs> 실망하시죠.
저도 이제 그런 빚이나 이런 얘기 이렇게 감동적인 얘기 말씀드리고 싶은데, 근데
네네.
네.
생활건축이라는 이름 자체도 저희가 워낙에 이제 기본적인 것들, 돈이나 이제 어떻게 짓느냐 뭐 이런 것들을 깔고선 저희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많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돈에, 돈이라는 게 환금성이 필요하다.
어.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설계하고 있는 타운하우스를 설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 보면 이제 아파트에서만 채울 수 없는 가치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제일 쉬운 건 이제 마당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고기를 구워 먹고 싶은데, 아이들이 뛰어놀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니즈가 환금성 위에 또 있다, 있, 있으니까 그런 사업들을 저희가 설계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분양을 하려고 시행사랑 같이 지금 설계를 하고 있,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집이 업그레이드 될 거다. 그런 이제 환금성이지만 지금은 점점 이제 이렇게 더 그런 다양한 가치들을 포괄하는 것처럼 대출로 시작하지만 이제 풍요로움으로 이어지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laughs> 네. 어. 아, 좋습니다.
예.
말씀대로 주택들이 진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파트를 시행을 하고자 하더라도 상품이 기존과 똑같으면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상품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일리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건축사에게 시행사란 어떤 의미입니까?
갑이죠.
<laughs> 마음에도 없는 소리.
돈을 주시는, 돈을 주시는 분들이고, 뭐 물론 이제 사업적으로 그렇게 파트너 관계인 거잖아요.
<laughs> 네. 음.
서로 좀 배워야 할 게 있고 좀 도움을 서로 주고받아야 될 관계인 것 같아요.
음.
뭐 갑을 이건 약간 농담이었고요. 그거는 요새는 다 일들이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좀 이렇게 협업하는 관계로 많이 가기 때문에 시행사가 물론 돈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메인으로 하시고 사업 계획이나 이런 걸 하시지만 또 건축사가 그거에 대한 계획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또 일정이나 이런 것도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사업이 또 어그러지게 되잖아요.
네네. 그럼요.
서로 상호 의존적이고 보완적이고 좀 이런 관계가 아닐까.
똑같이 생각하십니까?
네, 음, 저도 동감을 하고, 전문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전문가들이 모여서 일을 이뤄낸다는 게 더 큰, 큰 프로젝트일수록 각자의 경험을 모아서 전문성을 발휘하는 게 분명히 돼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 그 큰 회사를 다닐 때 시행, 만났던 시행사분들은 그게 벌써 한 십몇 년 됐죠.
그럼요. 네.
그때는 사실 별로 좋진 않았어요.
어,
그냥 인식이 설계사를 조금 건축사들 회사를 소모품으로 좀 사용하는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에 저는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시행사들도 각자의 전문 분야를 인정하고 서로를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모습들도 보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어떤 프로젝트를 시행함에 있어서 각자 도움이 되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는 시행사 입장에서 설계사무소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솔직한 말이죠.
네.
<laughs> 어, 조금 전에 막 톱니바퀴 얘기도 하셨는데 사실 그런 시각을 가진 분이 최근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오히려 제가 느끼는 건축사는 오히려 갑이다. 제 생각에. 제 생각에.
그래.
이게 왜, 왜 이런 생각이 드냐면 저희 규모 검토할 때부터 뭔가 부탁을 해야 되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음. 음.
이거 좀 잘 빼주십시오.
음,
약간 뭔가 이 부탁 아닌 부탁을 해야 되는 대상이 제가
음.
음,
보기에는 그렇더라고요.
음.
근데 아마 건축주들 입장에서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건축주들은 그냥 본인 땅이 있는 상황에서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 거거든요.
용적률 개념도 모르시는 상황에서 일단 건축 설계 사무소를 가도 되나부터 고민하실 거예요, 아마. 그렇게 가서 뭔가 부탁을 하고 뭔가 이야기를 들어봐야 된다라는 개념에 있어서 뭐 말씀하신 예전에 톱니바퀴 그 시절보다는 오히려 건축사의 지위가 좀 더 높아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최근에 또 유명한 유현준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고 그 말 하나 임팩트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음.
네, 영향력이 크다 보니까 오히려 시행사 유명한 사람은 안 드러나겠죠? 안 드러날 거예요, 아마.
되죠.
아, 그죠. <laughs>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시행사들은 드러나는 분들이나 약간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 잘 안 보이는데 음지에서는 있겠죠. 근데 건축사들은 뭐 안도다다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고 아마 그런 유명한 건축사들이 나오면서 지위가 많이 높아져서 제가 좀 부탁해야 되는 그런 이미지로 저는 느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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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저희는 서비스업입니다.
아, <laughs> 맞죠.
네.
말은 그래, 말은 그래.
<laughs> 저희는 그냥 돈 받고 열심히 설계해드리는.
<laughs> 네.
네.
신 대표님이 시행 쪽으로 그러면 알려지신 분이 되시는 어떤 비전이 있으신가요?
아니, 저도 없습니다. <laughs> 저도 그냥 사실은 유명하지 않은 돈 많은 사람이 꿈입니다.
네.
진짜.
아, 어, 어떤 연예인이 그랬던데.
네. 예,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laughs> 돈 받, 아,
너무 공감돼가지고. 근데 유튜브를 왜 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이 정도만 딱 보시면 되고.
네, <laughs> 그죠?
<laughs>
뭐 아무도 저희 얼굴을 기억하지 않을 테니까.
<laughs> 맞아요. 자, 그럼 건축사님들이 바라보는 집값은 오를까요? 내릴까요?
부정적이에요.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
아, 그렇죠. 네.
이게 애초에 뭐 지금 자재값도 많이 올랐고 한다고 하지만 집의 퀄리티 자체도 많이 올라갔지만 지금까지 집값이 오른 게 건축 자재의 상승과 공간의 가치 때문에 올랐다라고 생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과는 집값과는 관계가 없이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속 오를 것 같습니다.
어, 음.
저는.
어, 그럼 상관없이 오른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런, 그런 현상들이랑 관계가 없다는 거죠.
어, 어,
뭐 자재비라든가 공간이 뭐 집이 좀 더 좋다 이런 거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위치와 강남 뭐 이런 이쪽이 더 중요한 사항인 것 같아요.
아, 음, 음. 어, 그러면 오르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그냥 흐름이라고 봐요.
흐름.
예, 예. 정치적 흐름, 돈이 집중되는 곳에 대한 분위기 그런 거에 따라 영향이 제일 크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그럼 트렌드.
네. 좀 애매한 대답이 될 수도 있는데 애초에 저희 건축의 어떤 공간적 가치랑은 사실은 좀 거리가 있다라고 부정적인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어,
이건 뭐 다 개인
네.
그럼요, 그럼요.
피셜인 그죠? 예.
네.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고, 강 소장 님 의견에 좀 동의하는 부분이 일단 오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제 뭐 모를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음.
왜냐면 떨어지면은 다 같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뭔가 조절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조금 있고요.
음.
이거를 조금 저도 요새 막 공부한다고 막 봤는데 그런 뭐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도 요새 많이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뭐 유동성이 많아지다 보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이런 추세 때문에 일단은 오르긴 오를 건데 이게 조절을 잘 하지 못하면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어, 이것도 어째 보면 약간 인플레이션 때문에 우상향 보지만 어쨌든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조절하지 못하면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예.
조절하지 못하면 이제 오르다가 오히려 뭐 푹 꺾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 천천히 올라야 좀 정상적인 것 같은데 또 너무 급격하게 오른 것도 있으니까 공사비 자체가 또 올라서 그냥 매수 매도 가격 자체가 신축 아파트도 엄청 비싸졌더라고요.
어, 음, 음, 네. 그렇죠.
뭐 집값 자체도 건물 자체도 비싸지고 일단은 뭐 계속 뭔가 오름 추세이지 않을까 저렇게.
음. 음. 강 소장님은 오르는 것과 관계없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네.
아, 좀 오르긴 하겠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재값이 오르는 것과 관계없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원가에 대해서 지금 공개를 하고 있는 상황인가요? 지금.
그쵸. 네네.
네.
분양가 상한제는 어쨌든 원가 공개 기준 아닐까요? 완전히 투명하게 공개는 안 되겠지만.
음, 완전히.
자재비 근데 확실히 지금 거의 삼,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마 그거에 따라 영향은 분명히 지금 상황에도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좋습니다. 말 바꾸시는 강 소장님이었습니다.
네.
네, 농담입니다.
대표님 그러면 어떻게 보시는지?
어, 저는 약간 비슷한 흐름이긴 해요. 두 분과 비슷한 흐름이긴 한데 진짜 안 오른 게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토지가는 진짜 기가 막히게 하세요. 이 아파트값 오르기 전부터 토지가부터 먼저 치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뭐 아파트값 오르면 또 더 오르고. 그러니까 토지가 바람이 불면 불수록 더 높이 뛰는 부분이라고 보이거든요. 지금 서울 시내 주거지역만 해도 평당 삼천 이하를 잘 찾기가 힘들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은평구나 뭐 약간 외곽 지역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그만큼 땅값이 일단 뛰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신 자재비들. 제가 지지난달에 일군 건설사에 시공 의뢰를 했을 때 건축비가 같은 규모에서 직접 공사비가 한 사백오십 정도였다면 지금 바로 오백 가까이 지금 뛰어버렸어요. 평당 가격이. 그러면 지금 두 달 전에 비해서 거의 평당 오십만 원이 올라간 상황인데 도대체 어디에서 내릴 수 있는 계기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그 정부에서 조율하는 이런 부분이 아니고서 자연적으로 놔뒀을 때는 내릴 수 있는 이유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대중들이 집값이 내려갈 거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네, 모르, 모르니까 다 조심스럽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모를 일이죠. 네.
모든 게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데 뭔가 생산성이나 이게 안 생기면 다시 옛날에도 버블이나 이런 것들 다 터졌던 것처럼 그러니까 항상 그런 일들이 있어 왔으니까 그런 일이 안 생기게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아니라서.
음. 그렇죠. 음. 음. 맞습니다. 사실 저희도 집값 오르는 거 바라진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행사 너네는 뭐 집값 오르면 좋지 않냐, 분양가 많이 받고. 근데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집값 오르는 그 현장은 파티를 해요. 근데 다음 현장부터 땅 잡기가 너무 어려워지니까.
음,
그래서 오히려 집값이 그냥 적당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 둔촌동 재개발도 사실 지금 그 이슈 때문에 멈춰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공사비가 갭이 너무 크니까 시공사랑 이제 조합이 서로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누가 잘못했다기보다는 상황이 너무 그렇게 몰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기 어려워지게.
그렇죠. 네. 하여튼 아무튼 네.
어려운 상황. <laughs> 갑자기 어려워졌네.
네. 아무튼 저희는 집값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이야기할 그런 입장은
생각이 많아.
네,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만 저희 개인의 입장 차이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건축사님들과 시행사는 어떤 생각을 하나 궁금하실까봐 준비한 코너니까 기분 좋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네.
<laughs>